안녕하세요. 음악놀이 교실입니다. 소리샘 회원 여러분, 그리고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역시 또 피아노로 장혜리 선생님께서 수고해 주시겠고요. 저는 김은자 쌤입니다. 페이지 오십삼에 모란 동백을 같이 해보겠습니다. 모란, 그러니까 목단꽃이라고 하죠. 그 모란은 김영랑 시인의 그 모란이 피기까지는 이라는 그 시가 우리들 생각납니다. 이따가 조금 시간이 남으면 그 시를 한번 <laughs> 읊어볼까도 생각해요. 동백꽃은 김유정 시인의 단편 소설이 생각납니다. 이 모란 동백곡은요, 이천십이 년에 조영남 씨가 발표를 했는데 왜 하필 모란 동백일까? 모란꽃, 동백꽃은 거의 동시에 오월에 핍니다. 홍자색으로 지름이 한 십오 센티미터 정도니까 거의 손바닥만 하죠. 전부들 보셨을 거예요. 그 탐스러운 꽃으로 보는 이들의 마음을 황홀하게 합니다. 저는 한 십 년 전쯤에 지인이 사는 강진에 내려갔을 때 친정 언니하고 같이 갔는데 그 영랑 시인의 생가에 한번 들려봤습니다. 아담하고 소박한 그 옛 시인의 집 그 마당에 어른 키만큼 한 이 미터 정도 자란대요. 그래서 그 어른 키만한 그러한 에, 모란꽃 나무를 보면서 거기에 그 모란이 아주 정말 탐스럽게 피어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아, 이 시인이 이렇게 아름다운 이 집, 고즈넉한 이 집에서 그의 머릿속에 그 시가 떠오르고 그래서 그거를 옮겨 적고 그래서 그 시들을 사람들이 참 좋아했던 그런 것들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동백과 모란은 이렇게 동시에 피지만 동백이 조금 더 오래 꽃을 피운다고 합니다. 그러는데 모란은 그 큰 봉우리를 잠시 피웠다가 또한 꽃잎을 떨군다고 합니다. 이 곡은 소설가 이재하 선생님이 쓴 시와 곡에 조영남이 커버한 것이라는 말, 그러한 곡이라는 것입니다. 이 모란 동백 곡을 보면은 사분의 사박자로 되어 있고요. 곡의 대부분 마디 시작에 팔 분 쉼표가 들어있어서 읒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읒 먼 산에 뻐꾸기 울면, 읒 상냥한 얼굴, 이렇게 읒 반박자씩을 쉬면서 들어가는 그러한 곡으로 되어 있습니다.
전주 후에 일 절을 한번 쭉 밑에까지 하고 밑에서 두 번째 단에 보면은 일 번이라고 써있는 거기에서 다시 처음 전주 부분으로 가서 간주를 듣고 이 절을 하고서 이 번에서는 마지막 줄로 이렇게 넘어가서 끝나는데요. 여기에 사용된 코드는 C 코드, F 코드, 지 세븐 코드, D 마이너 코드, A 마이너 코드로 진행이 됩니다. 다 같이 한번 불러보시겠습니다. 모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먼 산에 동백이 울며 선명한 얼굴 모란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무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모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 듯 들녘에 눈이 내리며 선명한 얼굴 동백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어라 나 어느 바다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모래보래 외로이 외로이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데 들녘에 눈이 내리면 상냥한 얼굴 동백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어다가 나 어느 바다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모래 모래 외로이 외로이 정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또 한 번 노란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네, 같이 한번 해봤는데요. 예, 여자분들은 약간 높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이 노래가 남자 가수가 부르면은 여자한테는 조금 높아요. 근데 그냥 남자 가수 키 그대로 했기 때문에, 에, 근데 또 남자분들은 또 그러면은 같이 따라서 부르기가 좋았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예, 그냥 그렇게 일 절, 지금처럼 그렇게 할게요. 일 절하고 간주하고 이 절하고 그렇게 되돌아갈게요. 시작. 노란은 벌써 지고 없는데 언산에 뻐꾸기 울며 상냥한 얼굴 몰아나가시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고달파라 나 어느 변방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나의 그늘에 고요히 고요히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보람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동백은 벌써 지고 없는데 들녘에 눈이 내리며 상냥한 얼굴 동백 아가씨 꿈속에 찾아오네. 세상은 바람 불고 덧없어라 나 어느 바다에 떠돌다 떠돌다 어느 모래벌에 외로이 외로이 잠든다 해도 또 한 번 동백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또 한 번 보람이 필 때까지 나를 잊지 말아요. 네, 이렇게 해서 모란동백을 한번 해봤는데요. 제가 그 이 자료를 찾으면서 옛날에 우리 모란의 피기까지는 김영랑 시인의 그 시가 생각이 나서 한번 같이 해보겠습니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나의 봄을 기다리고 있을 테요. 모란이 뚝뚝 떨어져 버린 날, 나는 비로소 봄을 여인 슬픔에 잠길 테요. 오월 어느 날, 그 하루 무덥던 날, 떨어져 누운 꽃잎마저 시들어 버리고는 천지의 모란은 자취도 없어지고 뻗쳐오르던 내 보람 손캐 무너졌느니 모란이 지고 말면 그뿐 내 한 해는 다 가고 말아. 삼백예순 날 한양 섭섭해 우읍내다. 모란이 피기까지는 나는 아직 기다리고 있을 테요. 찬란한 슬픔의 봄을. 예, 옛날 생각 나셨나요? 저는 옛날 추억이 새록새록 생각납니다. 이번에는 페이지 삼, 아름다운 베르네 산골이라는 곡입니다. 이 곡은 요들송이에요. 우리나라에 아리랑이 있듯이 스위스에는 요들송이라는 그 음악이 있습니다. 요들송은 주로 알프스 그 지방을 중심으로 해서 발달했는데, 그 알프스는 우리가 알다시피 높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높은 산과 깊은 계곡이 많아서 목동들이 서로 이렇게 만날 수가 없고, 그런데 가령 늑대가 나타났거나 어떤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신호를 해주는 그런 것이 하다 보니까 발달이 되어서 이렇게 됐는데, 요들송의 특징은 흉성과 두성입니다. 흉성은 가슴을 울리는 소리, 그러니까 낮은 소리, 보통 우리 사람들이 말하는 소리가 흉성이고요. 두성은 이제 가성, 머리에 울림, 높은 소리입니다. 우리가 산에서 야호 하면은 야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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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메아리가 울리잖아요. 그런 것처럼 약간 이 요들송은 이렇게 울림을 이렇게 표현을 잘 한 것 같아요. 여기 이제 가사에 보면은 베르네 지역이 나옵니다. 베르네라는 거는 지역 이름이에요. 아름다운 베르네 산골. 알핀 로제는 알프스의 장미. 그리고 das Oberland는 그 독일어인데 그 스위스에 있는 그 산등성이의 땅들, 그러니까 산등성이에 있는 땅, 산골짜기에 있는 땅, 그것들을 das Oberland이라고 그렇게 일컫는다고 합니다. 이제 피아노 반주에 맞춰서 한번 아름다운 베르네 같이 불러보시겠습니다. 아름다운 베르네 빨개신의 물이 넘쳐 흐르네 새빨간 알핀 roses 이슬 먹고 피어 있는 곳 das Oberland Oberland 베르네 산골 아름답구나 das Oberland Oberland 나의 사랑 베르네 흐리리리여 흐리리리 흐드리여 흐드리리 흐드리여 흐드리리 흐드리여 흐드리리. 아름다운 베르네 밝은 시내 물이 넘쳐 흐르네. 새하얀의 에델바이스 청초하게 피어있는 곳 소브레 베르산골 아름답구나 소브레 나의 사랑 베르네. 흐드리여 흐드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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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흐드리여 흐드리리. 네, 에, 굉장히 경쾌한 곡이죠. 예. 그 이제 목동들이 그렇게 하는 거기에서 유행한 그런 요들송을 한번, 요들송은 이런 것이다 하고 한번 다 같이 불러보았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이 곡을 가지고 계명창을 한번 하겠습니다. 반주에 맞춰서 제가 하겠습니다. 전주해 주세요. 솔, 도, 미, 도, 라, 도, 솔, 도, 시, 도, 레, 미, 레, 도, 레, 미, 레, 라, 라, 도, 파, 라, 솔, 미, 레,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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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레, 미, 파, 파, 도, 라, 파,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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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레, 미, 파, 파, 도, 라, 파, 미, 도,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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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레, 도, 미, 레, 도, 솔, 솔, 미, 레, 도, 시, 레, 도, 시, 솔, 솔, 파, 미, 레, 도, 미, 레, 도, 솔, 솔, 미, 레, 도, 시, 레, 도, 시, 솔, 솔, 파, 미, 레, 도. 예, 이렇게 해서 이제 계명창 연습하시면은 여러분도 다 절대 음감을 가질 수 있다고 제가 말씀드렸죠. 예, 계속 해보세요. 따라서 해보시다 보면은 예, 절대 음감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시간이었어요. 에, 여러분들 이제 지금 백신이 예, 시작되었고 많은 분들이 열심히 맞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곧 항체들이 생겨서 우리가 만날 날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힘내서 백신 맞으시고 어서 만날 그날을 기약하면서 오늘도 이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